평화나무가 지난 4월 19일 예정됐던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적법한 명도 집행을 방해한 사랑제일교회 담임 전광훈과 전도사 이영한 씨를 비롯해 이 명도 집행을 막기 위해 참여한 성명 불상자들을 특수 공무집행 방해죄 및 공모 공동정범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에 대한 재판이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아시아나항공 2차 하청업체인 아시아나케이오 부당해고 노동자들이 원직 복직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단식에 이어 이번엔 오체투지에 나섰습니다. 미국 출장 중 화이자 백신을 맞았다라는 제목의 국민일보 19일자 기사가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화나무뉴스 박지희입니다. 전광훈 씨가 담임으로 있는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강제 철거가 또 무산됐죠. 이번이 벌써 네 번째인데요. 매번 명도 집행 소식을 들은 교인들이 몰려들면서 물리적 충돌을 우려해 집행이 취소된 건데요. 인근 상인들과 주민들은 불안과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평화나무는 적법한 명도 집행을 방해한 사랑제일교회 담임 전광훈 씨와 전도사 이영한 씨를 비롯해 명도 집행을 막기 위해 참석한 성명 불상자들을 특수 공무집행 방해죄 및 공모 공동정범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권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염병과 사제 화염방사기.
평화나무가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씨와 이영한 전도사, 성명 불상자들을 고발했습니다. 사랑제일교회가 법원의 정당한 명도 집행을 총 4차례나 막아서면서 무산시킨 것은 특수 공무집행 방해죄와 공동공무 정범에 해당된다고 판단한 겁니다.
전광훈에 대한 고발 또 하나는 특수공무집행 방해입니다. 지난 4월 19일 전광훈이 담임하는 교회 교인들은 명도 대상인 교회당을 철제 구조물로 입구를 차단하고 철거 대상 건물 외벽을 타이어로 둘러쌌습니다. 이것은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으로 위험한 물건을 사용하여 적법한 공무집행을 방해한 행위로서 형법 제144조의 특수공무방해죄에 해당합니다.
전광훈 씨와 사랑제일교회 측은 명도 집행이 시도될 때마다 교인들과 전 씨의 지지자들을 불러 모았고 지난해 11월 진행된 3차 명도 집행 당시에는 화염병과 화염방사기까지 동원됐습니다. 물리적인 충돌에 부상자도 속출했습니다.
지금 사랑제일교회로
지난 19일로 예정돼 있던 4차 명도 집행도 사랑제일교회 측이 미리 지지자들을 불러 모으면서 무산됐습니다.
용역들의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저희가 오전에 광고해 드린 바가 있는데 8시까지 사랑제일교회로 집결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라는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광고 영상을 보신 많은 분들께서 저희에게 우려의 목소리를 보내주셨습니다. 혹시 용역들 조합 측에서 이 영상을 보고 그 전에 기습 공격하여 들어오면 어떡합니까? 라는 우려의 목소리였습니다. 근데 그 우려의 목소리가 지금 현실이 되어서 저들이 새벽 6시에 긴급 교회를 불법 철거하기 위해 침투에 들어오겠다라고 하는 그런 제보를 입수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전국에 계시는 수많은 애국 성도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사랑제일교회로 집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결국 명도 집행이 무산되자 전광훈 씨는 19일 너알아TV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재집행에 대비하겠다는 듯 교인들과 지지자들을 선동했습니다.
하나님하고 싸우겠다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할렐루야. 자, 근데 아직도 여러분의 재판이 지금 고등법원에 지금도 진행 중이야, 진행 중이요. 그런데 세상에 오늘 새벽에 집달관들을 보내가지고 강대로 우리 교회를 밀어내려가면 돼, 안 돼? 이걸 확실히 알아야 여러분들이 돌도 던질 능력이 생기고 맞붙어 싸우고, 여자 목사님은 돌 던질 힘이 없으니까 발가락을 다 깨물어 뜯어버려야 되는 거지. 다 깨물어 뜯어버려야 되는 거야. 집달관들 오면 발가락을 다 깨물어 뜯어버려야 되는 거야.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야. 자기 확신이. 이제 나는 <clears throat> 이 정도로 할 테니까 앞으로 사랑제일교회 이제 여러분이 다 지켜내란 말이야. 다 끝나면 내가요, 승리하면은 새우깡 한 개씩 살 테니까. 살 테니까. 사랑제일교회를 지키는 것이 곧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야. 최소한도로 투표율 70% 올려야 돼. 그래가지고 서울하고 부산부터 장악해놓고.
한편 평화나무는 이날 전 씨가 보궐선거를 앞둔 4일 사랑제일교회 예배 광고 시간에 한 발언이 특정 정당을 투표해달라고 선거에 개입한 것으로 보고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추가 고발했습니다.
전광훈은 4.7 보선 3일 전인 지난 4월 4일 본인의 교회 예배 광고 시간에 국민의힘을 우리 쪽으로 지칭하더니 일단 급한 것이 내일 모레 수요일 4월 7일.
평화나무 뉴스 권지연입니다.
정경심 동양대 교수 변호인단이 지난 12일 열린 항소심 공판에서 검찰의 핵심 증거로 쓰였던 동양대 강사 휴게실 컴퓨터에 대한 세 가지 위법 수집 증거, 즉 허위 사실을 입증한 가운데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자녀 표창장 관련 내용을 철저히 사전 계획해 터뜨렸고 검찰 수사에 협조한 대가로 야당으로부터 비례대표 공천을 제안받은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정경심 교수의 재판은 이로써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는데요. 신비롬 기자가 내용 정리했습니다.
압수수색 이전에 다른 사람과 함께 와서 컴퓨터와 가방을 가져가는 모습이 찍힌 겁니다.
검찰이 낸 핵심 증거인 강사 휴게실 PC에 대해 검찰의 주장을 반박하는 새로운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취재진은 당일 동양대 본관 종합상황실에서 검찰이
최성해 전 총장의 앞뒤가 다른 말도 있습니다.
지난 12일 열린 정경심 교수 항소심 공판에서 변호인단은 별도의 포렌식 과정을 통해 검찰이 제시한 증거인 PC에 대해 은폐 허위 사실을 입증한 겁니다.
최 전 총장은 검찰의 압수수색 때 표창장 관련 내용을 처음 알았다고 언론에 밝혔지만 동양대학교는 이보다 열흘 전에
변호인단은 먼저 컴퓨터가 다운돼 임의 제출로 해당 PC를 받았다는 검찰의 주장에 대해 PC가 정상 종료됐다고 반박했습니다. 포렌식을 통해 살펴본 결과 정상 종료된 로그와 registry가 있고 비정상 종료됐다면 안전모드로 부팅돼야 하는데 안전모드로 부팅된 흔적이 없다는 겁니다. 또 2014년 4월 이전 22개의 방배동 자택 IP가 확인됐기에 조작 당시 PC가 정 교수 자택에 있었다는 검찰의 주장에 대해 변호인단은 22번의 접속 기록 중간에 1년 정도의 공백이 있었으며 그 공백 사이에 동양대학교로 추정되는 IP 주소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2012년 PC를 선물받고 자택에서 사용하다 동양대로 옮겼고 2014년 다시 방배동에 가져와 사용했다는 정 교수의 주장에 신빙성을 더해줍니다. 검찰의 의도적인 증거 누락에 피고에게 유리한 증거도 법원에 제출해야 하는 검사의 객관 의무를 위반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검찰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검찰이 PC를 임의 제출받기 전 정체를 알 수 없는 USB를 1분 13초가량 해당 PC에 연결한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검찰은 자료를 선별해 가져가기 위해 포렌식 프로그램이 설치된 USB 장치를 연결했다고 해명했으나 포렌식을 하려면 먼저 증거로 채택돼야 하기에 이 역시 불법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증거는 발견 시점 이후 어떠한 외부 접촉 없이 그대로 보존돼야 함에도 USB를 연결한 검찰의 행동은 증거 오염에 해당하는 중대한 위법행위입니다. 변호인단의 지적에 검찰은 별다른 해명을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법원은 오는 5월 26일까지 포렌식과 관련된 피고인의 의견을 종합해 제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편 지난 19일 대구 MBC는 최성해 전 총장이 국민의힘으로부터 비례대표 공천을 제안받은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국회의원 총선을 한 달 정도 앞둔 2020년 3월 최 전 총장이 전 동양대 관계자에게 야당으로부터 비례대표 자리를 보장받았지만 거절했다는 말까지 한 사실을 취재진이 확인했습니다.
MBC는 검찰 수사가 개시되기 한참 전부터 최 전 총장이 표창장을 이용해 국회의원 비례대표 공천을 제안받는 등 수상한 행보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발언은 그 배경을 두고 논란이 일 수밖에 없지만 최 전 총장은 모든 의혹을 부인합니다.
변호인단이 새롭게 제시한 자료와 대구 MBC의 보도로 정경심 교수 재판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신비롬입니다.
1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났지만 아시아나케이오 부당해고 노동자들의 원직 복귀는 기약이 없습니다. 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에서도 부당해고를 인정받았지만 사측은 행정소송까지 벌이고 있는데요. 노동계와 시민사회단체들이 연대에 나서 원직 복직을 촉구하고 있지만 사측은 요지부동입니다. 정년이 얼마 남지 않은 부당해고 노동자들은 단식에 이어 22일 즉각 복직을 촉구하며 오체투지에 나섰습니다. 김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뜨겁게 달궈진 아스팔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오체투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부당 해고를 인정받고도 복직하지 못한 아시아나케이오 해고 노동자들이 정년 전 복직을 촉구하며 길을 나선 겁니다. 오체투지에 앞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김계월 아시아나케이오 지부장은 복직이 이뤄질 때까지 연대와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1년여 동안 해고자로, 부당해고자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이 든 것인지 저희들은 몸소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거리에서 단식 투쟁을 하고 이렇게 싸워야 합니까? 도대체 우리 노동자들이, 해고 노동자들이 무엇을 잘못하였다고 이렇게 거리에 방치해두고 있는 것입니까?
이날 대책위는 코로나19를 핑계로 민주노조 조합원을 모두 정리해고했다며 모든 힘을 쏟아 원직 복직을 이루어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시아나케이오는 기내 청소, 수화물 분류를 담당하는 아시아나 항공의 재하청 업체입니다. 지난해 5월 11일 해고된 이후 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에서 연달아 부당해고 판정을 받았지만 사측이 행정소송을 제기하며 1년 가까이 거리농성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13일에는 정년을 앞둔 해고 노동자들이 단식농성에 돌입했지만 하루 만에 강제 연행되기도 했습니다. 김계월 지부장은 끝까지 투쟁해 현장으로 돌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해고자들도 죽음을 각오하고 끝까지 투쟁해서 현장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현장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상식 있는 사회, 그리고 노동이 존중받는 시대에 맞는 그것만이 정답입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
미국 출장 중 화이자 백신을 맞았다는 제목의 국민일보 19일자 기사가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해당 기사를 작성한 백모 기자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LA 출장 기간 중 외국 국적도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으며 예약을 통해 미국 LA 다운타운 랄프스 마트 내 약국에 설치된 무료 백신 접종소에서 쉽게 화이자 백신을 접종했다는 체험담을 기사화했습니다. 백 기자는 기사에서 미국은 조만간 집단 면역이 형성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며 개인의 자유, 종교의 자유, 사생활을 최우선시했던 것은 자유쟁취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백신 확보라는 자신감에서 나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찬양하는가 하면 통제 중심의 K방역은 뒤집어 말하면 정부의 뾰족한 해법이 없으니 국민이 더욱 희생해야 한다는 뜻 아니었을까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백신을 확보했다고 해서 코로나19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졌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미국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여전히 하루 평균 7만 명에 달합니다. 현재 전 세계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5주 연속 증가세를 보였는데 선진국들을 중심으로 백신 접종의 속도를 내면서 긴장감이 풀린 데다 자국 중심으로 백신을 공급하는 미국에 대한 비판도 나오는 상황에서 해당 기자의 기사는 방역 체계를 흔드는 무책임한 기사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게다가 LA 카운티 코로나19 백신 접종 안내문에 따르면 시민권은 필요하지 않지만 16세 이상의 LA 카운티에서 거주하거나 일하는 시민에게 코로나19 백신을 맞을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규정돼 있습니다. 미국에서 장기 체류하는 것도 아닌 기자가 미국 출장 중에 백신을 맞은 건 불법, 편법을 동원한 셈이기에 취재 윤리 위반에 해당된다는 지적도 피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국민일보 종교국 부장은 평화나무를 통해 해당 기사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해 송출됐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기사를 쓴 기자는 지난해에도 코로나19 방역에 도움이 되지 않는 성소수자 혐오가 드러나는 기사를 작성해 외부 단체들은 물론 국민일보 내부 노조까지 성명을 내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단신입니다. 김명진 빛과진리교회 목사가 지난 12일 십자수 기도원에서 열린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평양노회의 188회차 정기노회에서 언론에서 선정적으로 보도된 부분들이 위증으로 밝혀졌다고 언급해 피해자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또 임시당회장을 맡고 있는 김진하 목사는 빛과진리교회 문제는 사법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 문제가 완전히 종결된 것은 아니라면서도 빛과진리교회는 건강한 교회이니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노회에서 함께 기도하고 협력해달라고 발언했는데요. 경찰은 김 목사에게 적용된 업무상 과실치상, 강요방조, 배임 횡령, 사기죄를 모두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상태입니다. 빛과진리교회 앞에서 규탄 시위 도중 폭행 시비에 휩싸여 기소된 정상규 바른교회 세우기 행동연대 대표가 지난 21일 서울 북부지법에서 열린 국민참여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검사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피고인이 고의로 폭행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전원 무죄 판결한 배심원의 의견을 따랐습니다. 한편 빛과진리교회 잔류교인들은 지난해 추가 취재에 나선 평화나무 기자와 몸도 닿지 않은 상태에서 쓰러지는 할리우드 액션으로 모함하려 했으나 해당 장면이 타 방송사 카메라에 포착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미얀마 민주화 운동을 응원하고 지원하는 기부 마라톤 대회가 언택트 방식으로 열립니다. 사단법인 5.18 민주화운동 서울기념사업회와 한국스포츠교류협회는 군부 쿠데타로 연일 참담한 소식이 들려오는 미얀마 민주주의를 지지하고 응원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5월 18일부터 6월 10일까지 진행되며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언택트 버추얼 레이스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비는 25,000원 이상으로 제한이 없으며 모아진 참가비는 정산 후 미얀마 민주화 운동의 자금으로 기부됩니다. 접수는 4월 30일부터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한국스포츠교류협회 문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평화공동체 운동본부는 최근 미국 의회 산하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의 청문회에서 대북전단 금지법을 비판한 것과 관련해 우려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기장 평화공동체 운동본부는 미국의 이 같은 청문회는 내정 간섭이며 인권 상황 개선에 전혀 실효성이 없는 대북전단 살포를 계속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접경 지역 주민들의 생존권을 오히려 위협하는 꼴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의회는 주권국가인 대한민국의 입법부가 국민의 의사를 대표해 통과시킨 평화보장법인 대북전단 금지법에 시비를 걸기 전에 자국의 군사정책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협하는 현실에 대해 냉철하게 반성하고 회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